나는 산을 먹고서 신맛을 알았어. 푸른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만들었어. 물에 녹아 수소이온 내놔. 예. 근데 음극으로 가진 않아. 예. 전류 통하고 있어. 저 산이 양이온 갖게 해줘. 나는 산을 먹고서 신맛을 알았어. 비티비 용액이 노랗게 변해가고 메틸 오렌지는 붉은색. 예. 근데 페놀프는 무색. 예. 괜찮아. 이제 염기성 성질 공부해봐. 염기 용액 한 모금이 날 녹게 한다면 그걸 내게 뿌리지 마. 단백질 분해하다. 내 머리 녹을 수 있어. 탈모 수용액 되어 넌 전도체같이 전류 흘러. 붉은 리트머스 종이 부를게. 이 모든 게 염기 특징 이상해. 나는 그런 거 지금 배웠지. You want some 염기화. 왜 자꾸만 염기가 모이려 하는 건지. You want some 염기화. 비티비는 푸른색, 너는 some 염 용액 페놀풀을 부었어. 분홍 나오는 걸 보고 메틸 부었어. 그랬더니 노란색. 근데 우리 중성 공부 언제? 괜찮아. 지금 바로 시작해. 한번 봐봐 있잖아. 난 내가 아주 가끔씩 중성화 될 때마다 안심. 비티비에 초록색 뜨고 지금 난 널 메틸에 넣을 거. 넌 붉은색으로 되는 페놀에서 산성처럼 무색을 띠고 우리가 실험한 화학 성질들이 나와. 너 고시시약 실험기를 기억하자. You want some 만점. 왜 자꾸만 화학이 팔 잡는 건지 이제는 할 수 있어. 화학은 어려운 게 아냐. 너는 통과 만점을 이뤄낼 거야. 시험 기간이 끝나면 자유일 거야. 고이 올라가도 후회하지 마. 선택 과목 화학 괜찮아. 이제는 노래 마무리 좀 해보려 할게. I didn't know why I should study 염기. I didn't know why. 처음부터 다시 복습해. Now I know how you are. 염기 now I know why. 우린 통과를 배우며 졸음이 왔어. 지루했던 수업이 너무 싫었지만 이젠 아냐. 잠 깨자. 주기율표 처리가 괜찮아. 산염기 성질을 이제 다 배웠어.
포기하긴 일러. We should study science until the 수능 doesn't 결말점 쉽게 출제해주세요.